문제 사 번이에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면 위에 놓인 판에 줄을 연결을 했고요. 가볍고 매끄러운 고정 도르래. 그러니까 가볍다, 질량을 무시할 수 있고, 매끄럽다, 마찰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도르래는 방향만 바꿔주는 역할이에요. 회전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한 끝을 판 위에서 음, 있는 사람이 있다. 나무판을 대문자 M, 사람을 소문자 M이라고 하고 질량의 줄의 질량은 무시해라. 즉 양쪽에 걸리는, 양쪽에 작용하는 어, 장력은 같겠죠. 그리고 중력 가속도를 G라고 놓자는 거예요. 사람이 T, 결국에 T 잡아당기는 만큼의 장력이 생긴다. 팽팽하게 잡아당겼을 때 그 장력을 T하고 놔볼게요. T의 힘으로 줄을 연직 아래 방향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요 줄에 작용하는 힘이 T라는 거죠. 그죠? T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 줄도 사람을 위쪽 방향으로 T로 잡아당기겠죠. 반작용에 의해서. 잡아당길 때 사람이 판에 미치는 힘, 그거를 엔원이라고 했을 때 그 엔원은 얼마인지, 그리고 이번에는 어, 판과 지면 사이에 작용하는 수직항력, 그러니까 판이 요쪽 위쪽 방향으로 수직항력을 N이라고 그러면 그 N은 얼마인가. 사람이 줄을 어, 어느 정도 잡아당겼을 때 이 판이 올라가겠느냐, 이제 그 문제인데요. 얘를 항상 문제 풀 때는 어, 물체를 따로따로 띄워놓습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작용하는 힘을 생각해 볼게요. 이 T는 뭐냐면 이 사람이 줄한테 T만큼 작용하니까 줄 역시 사람한테 T만큼 반작용을 작용을 할 거고요. 당연히 지구가 엠지, 어, 잡아당기는 힘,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아래 방향이고, 그리고 요 엔원은 뭐죠? 어, 판이 누구한테 잡아당기는 겁니까? 판이 어, 사람한테 작용하는 힘은 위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게 엔원이겠죠. 그래서 얘네들에 의해서 가속 운동을 할 거야. 만약 그 가속 운동을 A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뭐야? 일단 정지해 있다면, 어, 정지해 있다면 요 A가 영이겠죠. 그래서 요 힘과 요 힘이 같아야 돼요. 평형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엔원의 크기는 중력에서 사람이 잡아당긴 장력, 즉 힘의 크기랑 어, 힘의 크기를 뺀 거가 될 거고요. 두 번째, 판자에 작용하는 힘은 어, 요 N은 뭐 지면이 어, 판, 판자한테 어, 어, 작용하는 수직항력, 요 T는 뭐죠? 요 T는 얘가 줄을 사람이 T만큼 작용했잖아요. 그렇다면 요, 요 끝에 걸리는 힘도 뭐겠어요? T가 작용을 해야 되는데 요 T는 어디에 작용하는 거야? 이 판에 작용하잖아요. 요쪽 방향으로, 요쪽 방향으로 이제 T, 이거는 줄이 누구한테 작용하는 거예요? 판자한테 작용하는 거죠. 판자. 왜냐면 요 줄이랑 이렇게 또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줄이 어, 판자한테 작용하는 힘, 장력 있고, 무게가 있고 요 엔원은 뭡니까? 요 사람이 요 사람이 판자한테 작용하는 힘 엔원 이렇게 돼요. 근데 얘네들이 평형을 만약에 이룬다면 요 힘과 요 힘은 같아야겠죠. 그때 가속도가 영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T 플러스 N과 엠지 플러스 엔원이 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N이잖아. 그래서 N은 엠지 플러스 엔원 마이너스 T예요. 근데 엔원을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주게 되면 결국에 N의 값은 이렇게 됐고 뭐 엔원 구했고요. 그리고 줄을 잡아당겼을 때 이게 드-, 어, 판이 들어 올려졌다라는 거는 어떻게 돼요? 요 M이, M이 요 판이랑, 아, 요 지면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접촉하지 않는다는 거죠. 접촉하지 않는다는 경우는 수직항력이 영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때 수직항력을 영이라고 보게 되면 뭐가 됩니까? 어, T는 뭐가 됩니까? 그쵸? M 플러스 엠지의 반을 작용하게 되면 결국에 들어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